안녕하세요. 더존 아이큐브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서 이자소득, 배당소득이 신고서에 정상적으로 집계되지 않을 경우 해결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자소득, 배당소득의 경우 프로그램에서는 소득등록 이자배당소득의 과세구분, 소득의 종류, 원천징수 구분을 통해 소득의 종류를 판단하기 때문에 신고서에 정상적으로 소득 데이터를 반영하기 위해서는 소득등록 이자배당 소득에서 소득등록 시 과세구분, 소득의 종류, 원천징수 구분이 반드시 입력되어 있어야 합니다. 소득등록 이자배당 소득에서 과세구분, 소득의 종류, 원천징수 구분이 입력되지 않은 소득이 있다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데이터 집계 시 사업소득, 기타소득 등 다른 소득 구분의 금액이 중복으로 반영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해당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소득등록 이자배당 소득에서 과세구분, 소득의 종류, 원천징수 구분이 입력되지 않은 소득자를 찾아 데이터를 입력 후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재집계를 진행하시어 소득금액이 정상적으로 반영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과세구분, 소득의 종류, 원천징수 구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국세청이나 관할 세무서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